안녕하세요. 멍하게 듣기 좋은 영상 지민카세입니다. 카니의 내한 공연 취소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을 분노하게 만든 아이언하트가 예고편만으로 또 한 번의 엄청난 기록을 세우며 느슨해진 영화 PC판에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I could chew a lot.
아이언하트는 애초에 컨셉 자체만으로도 욕을 먹었는데 아이언맨과 함께 어벤져스 시리즈가 시작되었고 아이언맨과 함께 마블이 죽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로다주가 연기한 아이언맨이 생각보다 미친 인기를 끌고 당연히 팬층도 미친 듯이 두터워졌기에 설령 새 아이언맨 시리즈가 나온다 해도 로다주가 아닌 이상 관심을 받기 어려운 상황에서 웬 중국산 3D 애니로 보이는 아이언하트 시리즈가 당당히 제작되며 당연히도 이를 아니 꼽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죠. 뭐 자세한 내용은 차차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6월 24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될 아이언하트 시리즈의 예고편이 단 하루 만에 실어율 24만 개를 받는 수치스러운 기록을 달성하며 인어공주, 백설공주를 잇는 실어율 왕이 되었는데 뭐 이 정도면 디즈니 쪽에서 노이즈 마케팅의 뜻을 잘못 알고 있거나 어딘가 수상한 취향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You're gonna end up dead or in jail. This is a lot bigger than I.
참고로 인어공주는 하루 만에 실어율을 거의 100만 개를 찍었다고 하네요.
Part of that world.
리뉴얼된 디즈니 공주들과 어딘가 비슷하게 생긴 도미닉 소는 2022년 작품 와칸다 포에버에서 천재 대학생 리리로 등장을 하며 마블 라인업에 합류하였고 피부색은 뭐 마블 코믹스 원작에서도 흑인으로 나와 그걸로 까는 건 엇갈아치더라도 토니 스타크가 밀착 과외 수준으로 멘토링을 해주며 그녀의 아이언하트 수트를 개발하는 것을 도와준 코믹스 원작의 설정은 홀라당 빼놓고 마치 그녀가 인터넷에 뿌려진 이런저런 정보를 주워 쇳덩이 몇 개로 뚝딱 만들어낸 것처럼 연출하여 마블 팬들과 코믹스 원작 팬들 모두에게 욕을 먹었죠.
Don't tell me that you built this in 2 months.
<laughs> I spent years on this. On and off.
Nice. Have you flown it yet?
That thing can fly. There's an entire YouTube channel dedicated to sightings of me.
That's awesome.
Reach the entrance in 3, 2, 1.
FBI, don't move! The hell is that? Oh shit, she got an Iron Man suit! Fall back!
Stay where you are!
심지어 원작에서 토니의 유품으로 받은 전체 AI 데이터를 와칸다에서 보유한 수트 데이터 정도로 퉁친 것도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What you've been up This.
사실 원작의 고증 여부를 떠나 제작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진 비브라늄 탐지기를 대학 과제로 2달 만에 만들어버린 천재라는 설정 자체가 조금 짜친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I'm here about the vibranium detector that you built for the CIA.
Nah, I ain't built no detector for no CIA. I made that for my metallurgy class.
A school project.
Yeah. My professor said I'd never be able to do it.
To be young, gifted, and black, though, right?
천재성을 좀 다른 방식으로 보여줬거나 애초에 이쁜 배우를 데려왔으면 문제 없었을 텐데 말이죠. 이번 공개될 6부작 아이언하트 시리즈는 리리가 수트를 제작하고 아이언하트라는 영웅으로 새롭게 등극하는 것에 초점을 둔 작품이라 하며 그녀가 시카고로 돌아가 여러 사건들에 휘말리는 우당탕탕 대소동 느낌의 가볍지만 진지한 스토리라 하는데 예고편 댓글에서만도 벌써 드립잔치가 벌어지고 있어 공개된 직후 유저들의 리액션들이 사실 더 기대되긴 합니다.
Holy shit, the Iron Power Ranger design looks like ass!
I want to build something iconic.
How the fuck is Tin Heart iconic? Iron Man's already done this shit!
Oh, dude, RDJ gave her the two thumbs up, and she's not trying to be the next Tony Stark. She's her own great character. She had a dumpster dive to build the suit, while Tony Stark is a privileged billionaire.
Dumb fuck, did you forget? Tony Stark was able to build it in a cave with a box of scraps, and she built hers in a fucking lab!
원래 뇌절은 뇌절을 거듭해야 하는 법. 스파이더맨으로 잘 알려진 톰 홀랜드와 작년 로미오와 줄리엣 작품에서 합을 맞춘, 참고로 격투기 포스터 아닙니다. 무튼 저 아메우다 리버스라는 배우가 디즈니의 새 라푼젤 실사 작품에 라푼젤로 캐스팅되었다는 말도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이젠 분노를 넘어 어디까지 하나 보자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로 역대급 뇌절에 시동을 걸고 있는데 뭐 그냥 아예 어떻게 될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역시 디즈니처럼 틀을 깨야 큰 투자도 쉽게 받나 봅니다. 일종의 사회 실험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작년 로미오와 줄리엣 상영 극장 보면 장르가 로맨스가 아니고 호러로 보입니다. 라푼젤을 예전에 되게 재밌게 봤던 사람이라 이번 캐스팅이 그 카니의 케로베로스 썰처럼 단순 루머로 드러나면 좋겠습니다. 뭐 이번 카니의 내한 공연 취소가 이번에 콘서트를 주최한 쿠팡 측에 대한 카니의 공격적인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이상한 소문이 돌았었는데 뭐 카니에가 쿠팡 측 미팅에 도사견 3마리를 끌고 나와 케로베로스를 다스리는 자를 거역하지 말라는 미친 발언을 했다는 것이 그 루머입니다. 어이가 없는데 카니에라면 또 버릴 법한 일이긴 해서 초반에 신빙성을 좀 얻었죠. 영상이 너무 길어졌는데 한 줄로 요약하자면 조만간 디즈니의 아이언하트 시리즈 큰 거 하나 오고 디즈니의 라푼젤 큰 거 하나 더 온다 정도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누르고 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얘기로 뵙겠습니다. 지민카세였습니다.